짠! 오늘은 젤로젤로 신상, 봄신상 갖고 왔어요. 패키지도 너무 귀엽죠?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인데 엄청 알차. 열어볼게요. <gasps> 진짜 봄봄스럽다. 이거랑 이거는 시럽 컬러 라인. 시럽 라인이고 이거는 일반 컬러 라인이라서 이렇게 두 세트가 있어요. 발색을 조금 이렇게 컬러판도 같이 주셔가지고 예쁘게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올려서. 우선 오늘은 시럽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. 시럽 컬러. 와, 근데 이거 다 기본템들이네. 무조건 쟁여야 되는 템들 있잖아요. 그런 템들이에요. 구성이. 이거 진짜 예쁘다. 오, 오. 너무 많이 담아주시는 거 아니에요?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젤로젤로 JJ25번 시럽 컬러. 이건 약간 요즘 많이 나오는 베이스 시럽 있잖아요. 그 뭐야. 헉, 이거 엄청 생각보다 연해서 완전 좋은데? 발림성 장난 아니야. 좀 부드럽게 발리는데 결 하나도 안 지는 거 보이시나요? 나 지금 엄청 치덕치덕 대충대충 바르고 있어. 보면 다들 아실 거야. 얼마나 대충 바르고 있는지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약간 이런 우윳빛 시럽이에요. 근데 핑크가 한 방울 섞인 것 같은데? 내 눈에만 그렇게 보이나? 이따가 자세히 찍어볼게. 이 컬러는 JJ26번 컬러고요. 이거 약간 엄청 물 먹은 시럽 같은데? 발색은 또 잘 올라오네. 희한하네. 이게 카메라에는 지금 정확하게 안 잡혔거든요. 근데 지금 보기에는 노란색 빛이 엄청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이거 마블하기도 되게 좋겠다. 다음은 이 젤로젤로 약간 시럽 핑크 컬러 이 JJ27번 발라볼게요. 약간 이 패키지가 약간 얘가 모티브인 느낌, 얘가 메인인 느낌인데 아니면 말고요. <laughs> 제 젤로젤로 시럽 컬러 되게 발림성이 좋아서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이게 결이 안 져, 신기하게. 근데 발색이 잘 올라온다? 약간 그런 애들 있잖아요. 마블 올렸을 때 그냥 자기 스스로 풀리는 애들. 그래서 약간 인위적으로 터치를 안 해도 색감이 잘 올라오는, 마블이 엄청 자연스럽게 되고 그런 제형이에요, 이게. 이게 one coat. 엄청 연하죠. 다음은 젤로젤로 약간 올리브라고 하기엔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. 그린 컬러, 시럽 컬러 JJ28번 발색해볼게요. 히터를 지금 켰는데도 이렇게 발색이 부드럽게 되는 거면 시술할 때는 진짜 부드럽게 잘 발리겠다. 결 하나도 안 익어. 나 진짜 개발세발 바르고 있는데 지금. 다음은 약간 청보랏빛의 JJ29번. 청보란데 연하다? 연한 느낌이다. 이런 거 무조건 좋아하시지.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컬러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의외로 블루 계열은 약간 고객님들이 약간 지레 겁먹는 컬러 중 하나예요. 근데 이상하게 청블루 이런 거는 잘 찾으신다? 내 눈에 이뻐 보이는 게 남의 눈에도 이뻐 보이나? 이게 밑에 이 껌이 이렇게 진한 색이어가지고 지금 엄청 진해 보이는데 밝아요. 약간 연보라인데 파랑색 한 방울 들어간 느낌? 다음은 이거 약간 기존에 제가 잘 쓰고 있던 타로밀크랑 컬러가 좀 비슷해 보이거든요. 근데 약간 더 밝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아주 약간 한 흰색 시럽을 0.5방울 정도 넣은 느낌. <laughs> JJ30번 발색해볼게요. 아, 헉, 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뭐야? 나 지금 <laughs> 통도 이상하게 잡았어. 너무 당황해가지고. 색깔 너무 예쁜데? 색깔 미쳤다. 어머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거 약간 회색 핑크, 핑크빛 회색이에요. 어떻게 이런 색을 만들었지? 왜 이렇게 똑똑해 사람들이. 약간 핑크색? 핑크 그레이 같은 느낌? 아, 너무 예쁘다. 일단 큐할게요.
다 먹고.
왜 갑자기 어두워졌지, 화면?